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뭐 송전선로 하나 짓기도 어렵고 발전소 하나 건설하기도 만만치 않습니다. 우리가 전력산업도 이제 우리 사회적 수용성을 생각해야 되고, 따라서 어 이제 그 수요 추종형에서 수요 관리형으로 이제 옮겨야 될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. 어 저희가 그 이제 그러한 그 수요 관리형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무엇보다도 스마트그리드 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뭐 지금까지 스마트그리드 하자 하자 어, 도입해서 활성화시키자 했지만은도 구두선에 그친 점이 많, 많은 것 같고, 이제는 이제 앞으로는 해야 될 과제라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우선 그 첫 단추를 이제 전력요금 체계 개편으로부터 지금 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전력요금 자체가 어, 어떤 스마트그리드 산업을 활성화시키고 키우기에는 체계가 좀 불합리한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을 제가 시월 달에는 전력요금 체계부터 개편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울러서 저희가 그 스마트그리드 산업의 어떤 인프라 정책 면에서 아이씨티를 활용한 그러한 그 에너지 분야 신산업 육성 계획도 좀 이제 확정을 해서 발표를 해나가면서, 또 아울러서 이제 저희가 어, 오늘 여러 가지 이제 정책 협의회에서 모았던 것을 포함해서 법 제도적으로 또 전력 그 산업의 시장의 어떤 그런 그 구조 개편도 일부 해야 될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부분을 포함해서 저희가 차근차근 어, 스마트그리드 산업, 또 스마트그리드 활성화를 위한 그런 법, 제도, 시장 이런 부분에서 환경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.